저는 사실 대통령이 비상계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. 검찰총장 출신의 법률가 출신의 대통령이 국회에서 과반수로 계엄 해제하면 풀릴 게 뻔한 비상계엄을 누가 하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계엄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국회의원들 빨리 백오십일 명 모여가지고 비상계엄 해제하는 것이다, 해제해야 되는 것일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, 그런데 그 그때 그 긴박하게 그 진행됐던 그 한밤중 상황을 저희 같은 사람이 알 수 있었겠습니까? 근데 주진우 의원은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? 그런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우원식 국회의장이 우리들 생각과는 달리 굉장히 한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더라, 이런 거 아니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구, 구, 궁금한데 여기에 대해서 우원식 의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, 아니 그거는 영선들은 가만히 있어, 이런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? 아니 정 변호사 당신 국회의원 해봤어? 안 했습니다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. 아니 뭐 한동훈 대표 뭐 국회의원입니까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국회의원 아니었으니까 영선이니까 가만히 있어, 이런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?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가지고 민주당에서는 불과 며칠 전에 굉장히 나경원 전, 나경원 의원을, 나경원 전 대표를 비판했잖아요. 초선 가만히 있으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이거 가지고 뭐 징계해야 되느니 뭐 그 뭐 국회의원직 그만둬야 된다니 그런 이야기까지 했으면서 어떻게 국회의장은 그 뭐 그 당시 여당의 대표였던 사람한테 영선이었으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것이다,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인가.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요, 여야가 좀 각자 잘 판단하고 좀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, 반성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.